이번 주말 서울 도심이 십만 연등으로 장엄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는 연등회, 세계가 등으로 연결되고 미래가 자라는 연등회가 백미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계종 최고의결기구 원로회의, 종단 최고 어른 스님들이 고운사를 찾아 어려운 환경에서 신행과 복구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사부대중을 격려했습니다. 영남 지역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넘어가고 있지만 복구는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태고종과 BTN 불교티비가 공동모금 등 이재민을 지원하기 위해 모은 소중한 성금을 경상북도에 전달했습니다. 삼 년 뒤 서울 강남구 봉은사에 십이칠 법랑기념관이 들어섭니다. 불교계 아픈 과거를 치유하는 동시에 국민 통합과 휴식의 공간으로 탄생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조계종이 올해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 치유와 화합의 메시지를 담은 불교의 달, 마음 평안의 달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세계가 등으로 연결되고 미래가 자라는 연등회가 백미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동우 기자가 소개합니다.
이번 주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인 연등회가 열려 십만여 개의 연등행렬이 서울 도심을 밝힙니다. 올해는 부처님 오신 날이 어린이날과 같은 날인 만큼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어린이 참가자들이 행렬의 선두에 서서 행진합니다.
이제 어린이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연등 행렬의 선두에 서서 같이 이제 행렬을 시작을 하고요. 또 어린이들을 위해서 또 전통 마당이 또 작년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확대됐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 연등의 시작을 알리는 연등법회에선 올해 봉축표어인 세상의 평안을 마음의 자비를 의미를 되새깁니다. 연희 누리에선 어린이 청소년 청년 율동단과 등단별 연희단 등 사십여 개 단체 천여 명이 참여해서 율동과 연희 공연이 어우러진 흥겨운 축제장을 펼칩니다. 연등 행렬은 이날 오후 일곱 시 흥인지문에서 출발해 종각을 지나 조계사까지 이어집니다. 수만 개의 행렬등과 백육십일 개의 장엄등이 서울 도심을 환하게 밝히며 연등회의 아름다움을 국민과 함께 나눕니다. 연등회의 핵심 메시지인 치유, 평안, 화합을 미래 세대와 함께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연등 행렬을 마친 참가자들과 시민들이 함께 모여 종각 사거리에서 대동 한마당이 펼쳐집니다. 시민과 외국인 참가자 모두 분홍빛 꽃비를 맞으며 손에 손을 잡고 화합과 평화의 메시지를 직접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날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조계사 앞 우정로 일대에서는 전통문화마당이 펼쳐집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연등회 노래에 맞춤 이디엠 무대가 펼쳐지는데 올해는 방송인 줄리안이 출연해 시민들과 호흡을 나누는 열정적인 난장 공연이 벌어집니다. 진우 스님은 참가자 일만여 명이 한국불교 전통 수행법인 간화선의 정수를 나눈 담선대법회를 올 가을에도 봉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가능하면 이제 각 부산, 대구, 뭐 광주 뭐 이렇게 지방마다 권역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어, 이번 너무나 호응이 좋았고 또 여기에 대해서 어, 국민들의 관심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가을에도 한 차례 더 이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편 주한 외국인들과 한국인 청년들로 구성된 연등회 프렌즈에 이십칠 개국 오십삼 명의 청년들이 참여합니다. 이들은 종로 오가에 마련되는 라온마당에서 연등 행렬을 소개하고 다국적 관람객과 교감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조계종 최고의결기구 원로회의 종단 최고 어른 스님들이 고운사를 찾아 어려운 환경에서 신행과 복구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사부대중을 격려했습니다. 대구지사 엄창현 기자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째. 한 달인 지금도 고운사에는 탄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조계종 원로의장 자강스님을 비롯한 종단 원로 스님들이 화재 현장을 직접 찾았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원로의원 스님들은 고운사 대웅보전을 찾아 참배하며 조속한 복구를 기원하고 어려운 환경에도 신행을 이어가는 사부대중을 격려했습니다. 이어 문화유산 복구기금으로 삼천사백만 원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자강대종사는 무엇보다 인명피해가 없어서 다행이다며 전화위복 삼아 앞으로 더 큰 좋은 도량으로 거듭나자고 기원했습니다.
화마, 불이 잘못되면 화마가 되고 불을 잘 쓰면 인간에게 이로운 존재가 되고 사람 마음부터 평온하고 아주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마음이 없이 좀.
마음 먹으면 다 복원할 수 있습니다. 전 국민들이 마음을 모아서 빨리 이 고운사를 복원하게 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불안정한 시민과 국민을 위해 본사로서 역할을 빠르게 되찾길 기대했습니다. 고운사 주지 등원 스님은 어른 스님들의 격려에 감사를 표하고 지역을 대표하는 도량으로 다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도량이 될 수 있게 복원하는 데 전심전력하겠습니다.
한 달인 지금까지 잿더미 그대로인 모습에 참담함을 금치 못한 원로 스님들은 격려와 마음을 모을 뿐이었습니다.
사찰뿐만 아니라 모든 가옥에도 피해가 일어나지 않게끔 음. 국가가 좀 충분히 임도도 만들고 소방시설도 갖춰서.
피나는 정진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그렇게 발원하겠습니다.
종단 최고의결기구 원로회의 스님들의 격려를 동력으로 고운사는 천년의 역사를 회복하는 긴 걸음을 또 한 발짝 내딛었습니다. BTN 뉴스 엄창현입니다.
영남 지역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넘어가고 있지만 복구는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재민은 여전히 머물 곳을 걱정하며 불편한 생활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태고종과 BTN 불교티비가 공동모금 등 이재민을 지원하기 위해 모은 소중한 성금을 경상북도에 전달했습니다. 대구지사 황성환 기자입니다.
한국불교 태고종과 한국불교 대표방송 BTN 불교티비가 산불 피해 이재민을 위해 성금 칠천만 원과 신발 천 켤레를 전달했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을 위해 태고종과 비티엔이 정성을 함께 모아 현장으로 달려간 겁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 스님과 BTN 불교티비 류건욱 전무가 어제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에게 기금을 전달하고 빠른 복구를 기원했습니다.
종단하고 비, 비티엔하고 이렇게 서로 공동 모금을 해서 오늘 이렇게 된 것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으로 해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또 많은 이제 생명이 목숨을 많이 잃었고 해서 비티엔하고 또 우리가 또 함께 어울려서 천도제도 이렇게 모시게 된 게 좀 뜻깊은 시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태고종과 비티엔은 영남 산불 피해를 지원하기 위해 모금 방송을 진행하는 등 삼 주 동안 태고종 종도와 전국 불자들의 정성을 모으는 데 힘을 합쳤습니다. 전달된 성금은 경북도 내 산불 피해 주민의 긴급구호와 복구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사찰도 사찰이지만 그 아래 마을에 사시는 피해 주민들도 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지금 한 이 주, 삼 주에 걸쳐서 저희가 같이 성금 모금을 한 거였거든요.
예. 예, 예.
태고종과 BTN 불교티비는 이번 협력을 계기로 앞으로도 사회를 위한 다양한 나눔과 봉사활동을 함께 이어갈 계획입니다. BTN 뉴스 황성환입니다.
경북과 경남을 할퀸 괴물산불 진화에 나선 소방대원을 격려한 조계종 전국 비구니회가 산림청에도 감사를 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재의 소방대원을 떠올리지만 산불은 산림청이 가장 우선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인데요. 스님들의 이례적인 산림청 방문에 산불 진화 대원들은 큰 힘을 얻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영남권 대형 산불 진화에 밤낮으로 애쓴 소방대원을 격려한 조계종 전국 비구니회가 이번엔 산림청을 찾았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사람들은 소방관을 가장 먼저 떠올리지만 산불 대응 주무부처는 산림청이기 때문입니다. 산림청에도 헬기를 운용하는 항공본부와 특수진화대가 있는 만큼 산불 현장에서 고생한 대원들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비구니 스님들이 뜻을 모은 겁니다. 비구니 회장 광용 스님과 운영위원장 진명 스님, 대전지 회장 경조 스님 등은 어제 산림청을 방문해 산불 진화대원 격려 성금 삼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얼마나 힘드시고 애쓰셨어요. 소방대원님들 같이 못 자고 못 먹고 못 씻고 생명을 내놓고 진화하셨잖아요.
정말 애쓰신 현장에서 어, 산불 진화하느라고 애쓰신 대원들을 어, 우리가 격려하는 차원에서 함께 똑같이 살피자.
이십 년 이상 근속한 산림청 주요 관계자들은 스님들이 방문한 것도 한 단체가 격려 성금을 전달한 것도 개청 이래 처음인 것 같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성금 전달식을 준비하는 일 자체가 어색하다면서도 비구니 스님들의 진심을 듣고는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동안 산불 현장에서 묵묵히 산불 진화에 헌신하고 있는 산불 진화대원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임상섭 청장은 국가유산청, 조계종과 협력해 사찰 내 산불 소화시설 설치와 산불 안전공간 조성 사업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스님들은 동백나무로 방화림을 조성한 강진 백련사를 예로 들며 산림청이 사찰 내 방화림을 만드는 데 힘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전달식에선 공중과 지상에서 산불을 막기 위해 사투를 벌인 진화대원들의 현장 이야기가 울림을 전했습니다.
가옥이라든지 축사 또 뭐 어떤 농작물들 이런 피해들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공중에서 진화할 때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근데 스님들 기도만 열심히 해주시면 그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구니회는 부처님 오신 날 이후 영덕 따개비 마을을 비롯해 산불로 공동체가 파괴된 마을을 찾아 다시 한번 자비의 손길을 건넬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삼 년 뒤 서울 강남구 봉은사에 십이칠 법난 기념관이 들어섭니다. 불교계 아픈 과거를 치유하는 동시에 국민 통합과 휴식의 공간으로 탄생할 예정인데요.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이 오랜 종단 숙원 사업이었던 십이칠 법난 기념관 건립에 한 발 더 다가갔습니다. 포스코 에이엔씨 컨소시엄이 화엄의 세계를 체험하는 여정의 공간을 주제로 십이칠 법난 기념관 건립 사업 설계 공모에 당선된 겁니다.
그래서 필요로 하는 공간을 어떤 안이 제일 잘 만들었는가, 그리고 지형 같은 거를 어느 정도 파괴하지 않고 지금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공간 아닙니까? 거기를 지형을 잘 활용해가지고 부담을 주지 않고 최대한의 기능을 찾을 수 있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사 층 접견실에서 당선증을 건네며 십이칠 법난이 남긴 상처 치유와 국민 통합의 장으로 삼으려 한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십이칠 법난은 천구백팔십 년 신군부에 의해 자행된 종교 탄압 사건으로 사찰 강제 수색은 물론 스님들을 폭압적으로 연행 고문해 불교계를 훼손한 비극적 역사로 평가됩니다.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또 건축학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세계적인 그런 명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잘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고 공감하는 그런 이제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강남구 봉은사에 들어서는 기념관은 부지면적 만 이천팔백칠십 제곱미터, 연면적 삼만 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지하 사 층, 지상 삼 층의 철근 콘크리트 및 트러스 구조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공연장과 전시장, 교육 연구시설 등을 포함한 문화 및 집회시설로 총 사업비 천구백칠십이억 원이 투입되는 기념관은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합니다. 사찰 영역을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공연장과 추모 공간에는 현대적 감각을 불어넣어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가장 첨단 시설로 그러면서도 자연광이나 이런 것들이 따뜻하게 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시상식 후 진우 스님은 설계 작품 동영상과 전시된 당선작을 세심히 살펴보며 설계에 만전을 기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더 자연스럽고 음, 더 자연미나 또는 세련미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한번 음, 더 살펴보시죠.
네.
불교계 명예회복과 피해자 예우를 위한 십이칠 법난 기념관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불교계 아픔을 함께 기억하고 불교 정신을 되새길 수 있는 치유와 성찰의 공간이 탄생할 거라는 기대가 모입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조계종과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 한국종교인평화회의가 프란치스코 교황 선종을 인류와 함께 애도하며 전 세계 가톨릭 신자에게 깊은 위로를 전했습니다. 조계종은 지난 이십일일 총무원장 진우스님 명의의 애도문에서 인류의 큰 스승이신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선종하셨다는 비보를 접하며 깊은 슬픔에 잠긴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종교의 경계를 넘어 겸손과 자비로 인류의 고통을 함께 나누신 분이었다며 높은 자리에서 낮은 이들을 살피고 평화와 연대의 가치를 몸소 실천하셨다고 선종을 애도했습니다. 종지협은 가난하고 병든 이들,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을 향한 깊은 사랑을 실천하신 분으로 그 리더십은 전통과 현대의 균형 속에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더 많은 이들을 포용하는 데 앞장섰다고 업적을 기렸습니다.
종교인 평화회의도 환경 파괴와 기후위기를 향한 경고를 멈추지 않으셨으며 인류가 자연과 함께 살아가야 할 윤리적 책임을 일깨우셨다고 추모했습니다.
음, 세계적인 교단의 수장께서 그렇게 그 어려운 분들을 위한 그러한 애틋한 마음을 가졌다는 데 대해서는 어, 정말 우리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정말 자비보살이다, 이제 그렇게 평가를 하고 그분이 선종한 데 대해서 다시 한번 정말 애틋한 그런 애도를 표하는 바입니다.
올해 한국 불교를 빛낸 올해의 불자대상에 정병국 참좋은정책연구원 부원장과 방송인 이승기, 양궁선수 임시현, 김윤봉 법률사무소 사무장이 선정됐습니다. 정병국 부원장은 국회 법우회 초대회장으로 불교 관련 정책 입법과 공직자 신행활동을 선도했으며 이승기 씨는 이천이십사 년 국제선명상대회 국민음악회 사회자로 활약하는 등 불교 행사 참여와 불교 가치 확산에 기여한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임시현 선수는 강원 낙산사, 등명 낙가사 등을 자주 찾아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며 파리올림픽 삼관왕에 오른 불자 체육인으로 활약했으며 김윤봉 사무장은 사천 건 이상 스님과 불자들에게 무료 법률 상담과 사찰 송무 지원 등 헌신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시상식은 오는 오일 서울 조계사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남 대흥사가 서산대사 탄신 오백오 주년 호국대성사 서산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경내 표충사에서 봉행된 서산대제는 유교식 제향인 춘계제향에 이어 불교 헌다례, 인사말과 법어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대흥사 조실 보선스님, 회주 월우스님, 명현관 해남군수 등이 참석했습니다. 법상스님은 오늘날 우리는 서산대사께서 보여준 호국불교의 정신과 중생제도의 가르침을 새겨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조계종 초대 종정 만암 스님의 일대기와 가르침을 담은 책 만암이 스님의 출가본사 장성 백양사에 봉정됐습니다. 지난 이십 일 원로의원 성호 스님, 백양사 주지 무공 스님, 수좌 일수 스님, 김택근 작가 등이 참석한 가운데 백양사 대웅전에서 봉정식이 봉행됐습니다. 무공 스님은 지난 사 년 동안 준비한 평전이 이렇게 나오니 기쁘다며 앞으로도 스님의 가르침을 조명하는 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백양사는 역대 선사들을 기리고 부도전에 차를 올리는 고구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조계종 서산연합회가 제십일 회 서산시민과 함께하는 해미읍성 무형문화유산 연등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해미읍성 내에서 열린 연등회에서 서산연합회장 혜산스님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등불을 밝히자고 말했습니다. 수덕사 주지 도신스님은 오늘 우리 사회는 분열과 갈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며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무명에서 벗어나 연등의 불빛처럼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세상에 가득하기를 모두 함께 기도하자고 전했습니다. 서산시 주지협의회는 오는 이십삼 일 서산시청 앞에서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식을 봉행할 예정입니다. 춘천 불교사암연합회가 봉축 점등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춘천 불교사암연은 지난 이십 일 춘천 칠 층 석탑 역사문화공원에서 수석부회장 동훈 스님, 김진태 강원도지사, 육동한 춘천시장 등과 봉축 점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회장 월중 스님은 불자들의 연민과 자비심이 세상의 작은 변화를 일으키고 부처님 가르침으로 희망과 평안의 길을 열어갈 수 있길 기원했습니다. 청평사 회주 도후 스님은 점등 공덕으로 지혜와 복덕을 구족하는 기쁨을 누리길 바란다고 법문했습니다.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보물 제칠십칠 호 춘천 칠 층 석탑 봉축탑을 점등하고 시민 안녕과 국태민안을 발원했습니다. 안산불교연합회가 지역사회와 세계를 아우르는 세계불교문화연등축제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안산시 문화광장에서 열린 연등축제는 부처님 진신사리 이혼을 시작으로 세계문화 퍼레이드, 다문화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보현선원 덕운 스님은 상대를 인정하고 이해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며 사부대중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안산사암연합회장 연화사 주지 태휴 스님은 종단과 종파를 초월한 화합과 소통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베트남 틱중다오 스님, 김현 박해철 국회의원, 박태순 시의회 의장 등 사부대중이 참석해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했습니다. 마포구 불교사암연합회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도심형 문화행사 불교문화축제 인 레드로드를 열었습니다. 지난 이십 일 홍대 레드로드 알포 축제거리에서 초심사 주지 선운 스님의 영상작법과 조계종 선명상 프로젝트 그룹 비텐스의 공연에 이어 마포구 불교사암연합회장 경륜 스님은 역사적으로 불교는 국난을 극복하려는 데 큰 힘이 되어왔다며 산불 피해로 어려운 시기지만 이럴 때일수록 상생과 화합을 되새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행사에는 석불사, 초심사, 성림사, 법화사 등 마포 지역 일곱 개 사찰이 참여해 불교문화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시민들은 연꽃차 시음 등 불교 문화를 체험하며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자비의 부처님 가르침이 행정 곳곳에 스며들길 발원했습니다. 한일 불교문화교류협의회 여성부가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부산 시민에게 무참한발 공양을 펼쳤습니다.
협의회는 지난 이십 일 부산 송상현 광장을 찾은 시민에게 이천 인분의 비빔밥을 나누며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함께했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협의회 이사장 상진 스님은 나눔과 행복의 의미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한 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백명숙 회장은 앞으로도 나눔의 행복을 공감하는 자리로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무참한발 공양은 여성부가 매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시민과 불자들에게 사찰 음식을 나누는 행사로 올해 십팔 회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성산청 등 이번 산불 피해 복구 모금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김옥순 정병구님께서 이백만 원씩, 윤두환, 전동기, 박희연 외 불자님들께서 각각 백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임병덕, 권순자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성금해 주셨습니다. 공경자, 김종태, 서선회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각각 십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곽정순, 김성득, 최국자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각각 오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박봉옥, 박영신, 최찬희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모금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꽃잎이 흐드러지며 봄 소식을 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마가 휩쓸고 지나간 영남 지역은 한 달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잿더미입니다. 화려한 꽃과 기분 좋은 봄 기운에 이웃들의 아픔마저 잊히지 않도록 영남 지역 산불 이재민을 지원하는 나눔에 지속적인 관심 당부드립니다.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BTN 일곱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